오늘은 촬영이 두 개 잡혀있는 날. 하나는 제가 자동차 영상을 찍어야 되고, 하나는 또 최근에 요거 Z 플립3 비스포크 에디션이 새롭게 나왔잖아요. 그래서 오늘 그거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홍대 디지털 프라자로 가려고요. 우리 스튜디오가 연남동에 있으니까 그거 하나는 좋네. 오늘 룩 음성 인식으로 한번 해보자. 홍대 디지털 프라자.
세 개의 검색 결과 이 장소를 다음 화면에서 경로를 선택해 주세요.
근데 옛날보다는 좀 잘 알아듣는 것 같긴 한데 느린 게 문제, 느린 게. 이 정도면 디세권이라고 해도 되나요? 우리 집은 애플스토어가 더 가깝네? 홍대 디지털 프라자 도착. 오자마자 비스포크. 네, 오픈 시간 거의 맞춰서 왔죠. 이게 엄청 큰 디스플레이잖아. 언팩 시즌 2 한데 뒷모습. 이게 그건데? 아, 이게 붙어있구나. 이렇게 컬러 조합으로 할 수 있다. 매트 블랙 아니면 글로시 실버. 아, 이게 이렇게 나오네, 커버가. 근데 생각보다 실버가 너무 반짝여서 별론 것 같은데?
돈을
의외로 이게 그 사진으로 봤을 때 무광이어서 좀 예뻤는데 이게 너무 반짝여갖고.
아니 그 다른 걸로.
이게 그 비스포크 그거 백령색이야.
응.
이 조합은 좀 괜찮네.
어, 응.
이거 흰색으로 해야겠다.
이것도 나름 괜찮고.
이게 좀 걸로 하면 안 될까요?
이게 핑크 핑크 조합으로 가볼까? 오히려 진짜 그 은갈치 느낌 나는데, 옛날 그 어깨 형님들의 뭔가 은갈치 느낌. 이 블랙으로 조합해볼까? 아씨, 이 별로다. 그나마 조금 괜찮은데 그래도 프레임이 너무 튄데. 흰색 흰색. 이게 그나마 조합 중에 제일 낫지 않나?
그래도 이게 제일
이 프레임이 진짜 별로다. 이거 괜찮네. 이건 좀 괜찮다. 근데 의외로 그냥 이것도 예쁜데? 근데 얘도 무광 아니야? 확실히 프레임은 무광이 더 예쁘다. 어휴, 주차비 많이 나왔다.
카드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
보통 여기서 물건을 구입하거나 수리를 받으면은 주차비가 공짜인데 그냥 구경하면은 주차비가 꽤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. 아니, 제일 아쉬운 게 뭐냐면 제가 Z 플립3 핑크를 삼성닷컴 전용 컬러라고 해서 구입했거든요. 근데 지금 제가 구입한 지 한 달 조금 더 넘었나? 와, 그것도 삼성닷컴에서 시간 오래 걸려서 받았는데 이제는 그냥 디지털 프라자에서 비스포크 에디션이라고 해서 그냥 팔아버리네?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처음부터 삼성닷컴에서 전용 컬러라고 하지를 말던가. 조금 아쉽긴 하네요.
삼성이 항상 이제 컬러 갖고 나중에 이제 계속 이제 좀 출시하는 거는 항상 해오던 일이라서 뭐 그렇게 놀랍진 않은데 한 달 만에 새롭게 출시하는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아, 이 비스포크 에디션 사진으로 봤을 때 은색 프레임은 되게 예뻤는데 실제로 보니까 그거는 좀 별로였고, 이제 블랙 프레임은 원래 삼성닷컴 전용 혜택으로 팔던 거라 갖고 특별하진 않는데 그 블랙 프레임에 다른 색깔 조합하는 거는 실제로 보니까 예쁘다. 뭐 오늘의 저의 결론 끝! 통수를 당했지만 뭐 좋게 생각해야죠.